음. 일 분 더 데웠어요. 따뜻하게 먹고 싶어서. 된장찌개는 역시 따뜻해야 돼요. 아까 차게 먹어봤는데 찬 건 별로인 것 같아요. 덥다고 차게 먹으면 안 좋은 것 같아요. 배앓이 할 수도 있고, 음, 잘못하면 식중독 걸릴 수도 있고. 일단 데워가지고 따뜻하게 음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역시 찌개는 따뜻하게 먹어야 돼. 그 콩국수나 이런 거 말고는 냉면 이런 거 말고 따뜻한 게 좋네요. 아우, 좋아요. 너무 맛있고, 음, 음, 맨발 걷기 네 번째예요. 음, 자주는 못하시네. 한 달 됐지만 소영이님이 맨발 걷기를 음, 한 지가 한 달 됐지만 자주는 못했네요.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했네요. 음. 음, 오늘은 강아지 없습니다. 우리 강아지 후추랑 사랑이 보고 싶어요, 여러분들? 음. 아. 소영진님이 우리 강아지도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. 제일 먼저 강아지를 물어봤잖아요. 그죠? 음.
오케이, 오케이. 밥 먹고 소화시킬 겸, 음, 맨발 걷기 하러 가려고요. 오늘은 날씨가 좀 시원한 편이에요. 어제 엄청 더웠는데 오늘은 대구 삼십이 도. 음, 좀 시원한 편이야. 와, 고추가 너무 맛있어요. 음. 음. 네, 소영.